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페페불닭 코인인데요. 우선 지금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는 밈코인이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이 페페 코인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밈코인입니다. 지금 이제 세계 최초 오프라인 실현 밈코인 프로젝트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사전 판매 기간 동안 1+1 지금 이벤트까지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는 출시가 되고 한 달 만에 120만 달러 지금 모금이 이루어지면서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보여줬던 모습인데요. 현재 280만 달러 돌파가 나오면서 좀 꾸준한 관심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다음 가격으로 인상까지는 4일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되더라도 현재 이 사전 판매 기간 동안은 절대로 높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전 판매 코인 지금 처음 투자해 보셔서 구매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지금 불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이밍부터 지금 이제 토큰 구매 방법 자세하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페페불닭 코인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만 하셔도 100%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 개, 2등분에게 1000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100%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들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크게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좀 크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글로벌 웹3 시장 진출 가속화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한국 밈 현상을 지금 융합을 통해서 한국 문화와 밈 현상의 융합을 통해서 이러한 글로벌 웹3 시장에서의 동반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K-팝 밈을 활용한 소셜 미디어 마케팅을 통해서 지금 해외 사용자들에게 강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런 페페불닭 코인이 지금 이제 K밈 사례로 기록이 될 수 있을지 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 이제 한국 문화와 암호화폐 산업의 성공적인 접목 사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나와 있듯이 지금 이렇게 밈코인 같은 경우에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됐을 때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는 모습 굉장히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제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해외 사용자들의 강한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페페불닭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됐을 때 저점에 현재 미리 선점하신 분들 정말 큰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작년 평균 밈코인 수익률 보시게 됐을 때 지금 솔라나 기반 밈코인 같은 경우에 평균 수익률이 8469% 수익을 기록을 했고, 이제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평균 수익률이 962% 수익을 좀 기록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전 판매 코인 특성상 거래소 상장하게 됐을 때 엄청 이렇게 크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 현재 밈코인 시장인데, 여러분들이 가장 저점에 지금 사전 판매 기간에 저점에 미리 선점을 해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정말 이런 식으로 좀 크게 폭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현재 덱스툴이라는 사이트 보시게 됐을 때 아래 나와 있는 코인들 정말 거래소에 상장이 된 지 뭐 이제 7시간, 12시간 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뭐 24,000%, 2만% 상승 뭐 이 정도 이렇게 크게 좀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밈코인 특성상 거래소 상장하게 됐을 때 정말 몇천 퍼센트, 몇만 퍼센트 이렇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 현재 밈코인 시장인데, 여러분들이 현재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도 저점에 미리 선점을 해 놓으신다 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정말 큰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러한 페페불닭 코인 지금 사전 판매 기간 동안 50% 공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현재 사전 판매 기간 초기 단계에 빠르게 선점을 하시는 게 이 높은 투자 효율을 낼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추후 상장하게 됐을 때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처럼 지금 이제 몇천 퍼센트, 몇만 퍼센트 상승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올리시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이 가격이 낮을 때 사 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프리세일 밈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구매하시라고 안내하는 게 아니라 이 프리세일 코인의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셨을 때 제가 프리세일 코인의 장단점과 구매 가이드 안내 도와드리고 이 페페불닭 코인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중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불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